아유, 좋아. 여기를 우리 딸 시살 때 올라왔어.
작은 누나, 이게 작은 누나.
우리 딸 그 대학교 시험 보러 갈 때 합격했다니까 너무 좋지 뭐.
봉제공장에서 일을 하고 등록금을 누나가 만들고.
걔는 선생하고 싶다고 그랬어.
진짜로 얘가 좀 치열하게 살았구나.
그 왕십리도 최루탄 냄새가 끊이지 않는.
그날 다섯 시에 대한극장 앞에서 그랬어요.
성균관대 불문학과 삼 학년 김귀정 양이 경찰이 쏜 최루탄을 피해 달아나다.
하늘 무너졌지 뭘. 집에 오면 막 답답하니까 맨날 문만 열으라고 문만 열으라고.
낮에는 좀 아주 강한 어머니로 생활을 하시는데
나라를 위해서 젊은이들이 이렇게 힘쓸 수 있다는 거는 나는 미처 몰랐습니다. 지금도 경동시장 가면 다 저 할머니 고생했다고 그러고.
더 이상 슬퍼하거나 이러시기보다는 무엇을 해야 되는지를.
할머니가 여기를 지키는 이유도 있잖아요.